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의 기호 1번 이낙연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과 정권 재창출을 위한 토대를 쌓겠습니다. 대한민국을 함께 잘 사는 인류국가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제가 대표로 일한 기간은 짧았지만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문재인 정부의 성공적 마무리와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제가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 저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지지율이 하락한 것은 저의 부족함과 정치의 어려움 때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연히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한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사면에 대해서 언젠가는 해야 될 과제로서 생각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당장 하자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문제가 그런 것처럼 국민의 마음을 좀 더 세밀하게 헤아려야 한다 하는 아픈 공부가 됐습니다. 국민 생활기준 2030을 제안합니다. 보편적 사회보호를 한국에 맞게 적용하자는 제안입니다. 여러분, 박영선 후보에게 서울시를 맡겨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